로보티즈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일월 십오일자 투자 이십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로보티즈가 요번에 상승하는 그림이 과거랑 좀 다르지 않나요? 거래량이 좀 부족하고 그리고 조정 기간이 애매했어요. 이평선도 육십일선을 지지할 때에는 스윙의 애들이 매수해서 올리는 게 아니고 단타 세력이 주가를 올릴 때가 있는데 어, 이거를 실제로 숫자로도 볼 수 있는 거 아시죠? 로보티즈의 기존 세력은 외인이었어요. 근데 일 번 자리대 부근에서 외인이 매수를 많이 하고 사 번 자리 라인대에서 외인이 많이 판 다음에 이번에 다른 세력이 붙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번에 주가를 올려주는 세력의 특징을 알고 매매하면 앞으로 매도를 좀 더 잘할 수 있는 전략이 세워집니다. 제가 어떤 세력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최근에 외인들이 매도를 많이 했어요. 오늘 들어온 외국인들의 형태는 과거의 주포의 형태보다는 프로그램을 위시한, 오늘 프로그램이 로보티즈와 여기 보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 있죠. 이런 로봇주들을 단타성으로, 테마 단타성으로 들어오는 수급이 강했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로보티즈를 사백팔십억 정도를 단타 자금이 들어온 개념으로 설명이 되겠는데요. 이럴 때 주가가 급등한 경우에는 파워는 강하지만 갑자기 올라다가, 올라가다가 갭상승 출발해서 주가가 떨어지거나 이렇게 시초가 음봉 나오고 윗꼬리 형태가 나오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우르르르 밀릴 때가 있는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혹시나 이럴 때 매도 시초가에 할 걸 하고 후회되는 날이 간혹 생길 때가 있는데 그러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로보티즈를 일 번 자리에서 구독자분들과 매수해서 이 번 자리에서 팔고 삼 번 자리에서 매수해서 사 번 자리에서 팔고 오 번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우리 채널에서 뭐 제가 앞으로 매도를 할 수 있는 육 번 자리를 한번 강의를 드려볼 건데요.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여러분들이 오늘 방송 들어보면은 어느 정도 감이 오실 텐데, 우리 채널은 로보티즈를 매수하게 되고 매도하게 되고 하면은 항상 구독자분들한테 영상을 찍어서 기록을 남겨놓거든요. 제가 여기 구만 원일 때 행보할 때 주가가 이렇게 삼십만 원 찍는다면서 매수를 했다고 말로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안 되죠. 유튜브는 유튜브답게 영상이 남아 있어야죠. 그래서 당시 영상을 가져와 봤어요. 그때 당시에 유상증자 관련된 일정이 있어가지고 구월 십일 날 여기 보면은 달력으로 보면은 이십오 년도 구월 십일 날 영상을 게시해서 우리 채널에서 많은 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신 영상이 있는데 이때 내용을 한번 잠깐 재생해서 틀어봐 드릴 테니까 들어보세요. 오늘의 주제는 그겁니다. 좀 주제 넘지만 로보티즈를 오늘 매수하자던 사람이 비싸게 팔자고 공부하는 내용인데 한번 재미로 들어보시겠어요? 꽤 재밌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잠깐 들려드려 볼게요. 뭐라 그래요? 공부하자고. 근데 매수한 채널의 영상이라면서 제가 당시의 수익률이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였어요. 주식을 못하는 거예요? 아니죠. 이때랑 지금이랑 평균 단가가 똑같아요. 구만 육천팔백 원. 수익률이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에서 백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가죠. 이때부터 구독할 걸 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구독해 보세요. 이렇게 사고 팔 때는 영상이 올라가니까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시고 오늘 방송 시청해 두신다면 제가 앞으로 매도하려는 오 번 타점을 알려드려 볼게요. 오 번 타점을 계산하는 공식도 솔직히 있어요. 그래서 얼마까지 올라갈지도 알려드릴 건데, 목표 주가를 계산하는 방법은 간단하지만 항상 매도를 할 때는 대응이 중요해요. 요 화살표 지표라는 게 존재합니다. 이게 세력의 매도 신호인데 세력들이 매도를 많이 하면 주가가 조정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 지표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얼마까지 움직일지 가이드를 드린 다음에 그 가격 부근에서 매도하게 되면은 매도하자고 영상을 찍는데 여러분들이 구독자가 되시면 좋겠어요. 왜냐면 매도 대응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윗꼬리 캔들이 뜨고 떨어질 거면 최대한 가득 찼을 때 매도해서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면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매도할 때는 매도하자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서 구독자분들이 한호가라도 저랑 비슷하게 대처를 해나가시는데, 구독자가 되시면 여러분들도 이런 타점은 다들 문자로 여러분들도 받을 수 있는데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그 대신에 제가 사고 파는 문자를 보내드리면 그날 영상을 보러 오셔가지고 이유 정도는 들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좀 더 타이트하게 매매가 가능하거든요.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타점을 드릴 때는 여러분들 번호가 없으면 문자를 못 보내드려요. 그래서 제가 휴대폰 번호 여기 적어놨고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적어가지고 문자를 남겨두시면 제가 오늘부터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고 저장해서 그룹 문자 보내드릴 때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시면 되고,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한 이론이 하나 있고 매도 대처를 할 때의 이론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 지표도 있죠. 매수할 때 이론도 있는데요. 매수, 매도 대응, 매도에 대한 목표에 대해 강의를 잠깐 드릴게요. 그런 다음에 일단 목표 주가에 대한 가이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잠깐 설명 듣고 오세요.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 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칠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오십 명, 백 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구백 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십만을 넘어서 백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삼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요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십일월 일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육만 칠천 원대 십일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삼월 십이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칠만 삼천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십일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삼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어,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사월 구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팔만 삼천 원대에 방송을 하죠. 사월 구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사월 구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칠월 십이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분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타점을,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어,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뭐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그러면 지금부터 로보티즈가 파란색 선을 쫓아서 올라가려는 뭐가 있다? 힘이 있다. 그래서 이번에도 파란색 선을 향해서 올라가려는 힘이 있습니다. 파란색 선은 오늘 기준으로 얼마 정도의 위치에 있냐면 삼십팔만 구천 원 정도의 위치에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로보티즈 한번 삼십팔만 구천 원 시도해 봅시다. 베팅해 봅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찍는다는 게 아니에요. 이십일선이 하락 각도이기 때문에 잠시 횡보 조정 나올 수 있어요. 쌍바닥을 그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앞에 전고점 물량이 있는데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과거에는 외인이 엄청나게 매수를 많이 해가지고 묵직하게 올라갈 수 있었어요. 근데 외국인들이 매도를 많이 한 상태에서 올라가는데 외인들의 매수 물량보다는 단타 물량이 많아요. 이럴 때에는 우리가 대상승이라고 볼 수 있는 구간이 안 나타나고 전고점까지만 갔다가 밀리면서 박스권 또는 전고점보다 못 올라가서 하락 추세가 만들어질 때도 있긴 하거든요. 물론 업황이나 로봇 시장에 대한 테마성 좋은데 좋다고 우리가 뭐 못 올라갈 건데 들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전고점 부근에서도 저항이 하나 있으니까 전고점 삼십이만 원 전후해가지고 단타 애들 누구죠? 프로그램 매매 얘네가 매도를 많이 하면 우리 매도할게요. 근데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위험한 구간이 발생되면 매도하자고 한 다음에 지켜보다가 다시 살 자리가 나오면 들여서 뭐 새로운 고점을 또 시도해보고 이런 식으로 치고 빠지는 전략도 단기 스윙의 관점에서는 구사를 하고 있는데 가끔 구독자분들이 장투를 좋아하고 단기 관점을 무시하실 때가 있어요. 제가 단기 타점을 드렸을 때 마음에 안 드시면 한번 이렇게 해보는 거 어때요? 제가 매도하자고 문자가 나가면 팔자고 하는 비중에 한 십 퍼센트만이라도 한번 팔아보세요. 제가 백 퍼센트 팔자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한 십 퍼센트라도 팔아볼까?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서 이런 물량을 팔고 주가가 진짜 떨어지나 실험을 하는 데서부터 좀 재밌는 실험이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같이 한번 이런 매매를 지향해 보실 분들은 제가 타점 났을 때는 문자 먼저 챙겨드리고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문자 나간 날 영상 보러 오기 약속해주세요. 오늘 버스 여기까지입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